청양군 목면에서 활동하고 있는 실버 블랙홀스 아코디언 팀입니다. 지금 요 안정분 여사님, 우리 문익성 님, 또 김, 아니, 유영호님, 또 노영관님, 이렇게 네 분이 지금 오셨습니다. 네, 이천십육 년 목면 주민자치 프로그램으로 시작되어 아코디언을 배우면서 심리적 위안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위안을 청양군 주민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작은 음악회를 열고 싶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청양군 고추 구기자 문화축제, 매년 동막골 번데기 축제, 홍성의료원까지도 공연을 나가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그 음악을 내가 좋아하고 또 여러 가지 악기를 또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 우리 동아리가 이걸 한다고 해서 정, 정산에서는 제가 한 명인데 우리 회장님이 에, 나를 소개를 해서 같이 이천십육 년부터 어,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여기 선배 동아리님들의 그 활동하는 모습을 보니까 매력도 있고 너무 좋아 보여서 저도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초급이에요. 일 년 차도 아직 안 됐어요. 근데 열심히 연습도 좀 하고 공부를 해서 훌륭하게 선배님들 따라다니면서 예, 행동을 같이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생각입니다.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도 하고 이제 어디를 뭐 응원 공연을 간다 하면은 참 마음이 기뻐요. 마음이 기쁘고 그 사람들이 잘 하지도 못하는데 막 박수를 치고 그러면은 너무 좋고 행복감을 많이 느껴요.
어제 저녁도 오늘 가는 날이니까 밤 열 시에 일어나서 이거를 제가 한 거예요. 연주를 이제 연습을 하는 거니까 식구가 자다가 말고 일어나가지고 쫓아가서 아니 자다 말고 이게 뭔 짓이냐고. <laughs> 그래서 그 정도로 제가 이 아코디언에 대해서 굉장히 속부터 저 마음 깊은 데서부터 그렇게 반갑고 즐겁고 아주 신나요.
아, 내년에도 올해처럼 계속 수업을 받고 역량을 키워 공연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네, 모든 주민이 음악으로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곳입니다. 청양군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란 기회를 주는 곳입니다. 또 아쉬운 점보다는 소규모 인원의 동아리를 지원해 주셔서 우리 동아리가 아코디언 수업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